Probe 버튼을 눌러 도착공항의 활주로 approach를 설정, Visual Straight 선택, TOD를 확인하고 도착공항의 final 고도를 확인 후 해당 고도로 고도를 입력, VNAV 버튼을 눌러줍니다. 안녕하세요 기자님들, 반갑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플심 2024에 도입된 커리어 모드를 소개하고 최신 성장 meta를 가이드하고자 합니다. 이미 출시된 지 반년이 된 플심 2024, 플심 2024에는 기존의 Free Flight 외에도 커리어 모드를 도입하였는데요. 개인이 회사를 설립하여 비행을 통해 수익을 얻으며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라는 극한의 현실성이 이 게임의 강점이었던 반면 해보고 싶지만 오히려 이런 극한의 현실성에 부딪혀 쉽게 접근하지 못하던 유저들도 분명 많았을 겁니다.
걍 공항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거 왜 함?
하지만 이런 유저들에게 목표의식을 심어준다면 어떨까요? 내 회사를 차리고 실제 비행을 통해 얻은 수익으로 내가 조종하고 싶은 비행기를 구매하고 그 비행기로 비행을 하면서 또 수익을 얻는다. 이러면 어렵더라도 목표의식이 생기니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시도해보지 않을까요? 처음부터 airline 비행기를 몰고 싶어서 여기저기 유튜브 참조하며 공부해보다 기본도 없이 너무 할 게 많고 영어도 어려워서 배우는 건 포기하고 일단 한번 이륙이나 해보자고 했다가 바로 추락하고 삭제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물론 이런 목적을 주는 add-on들이 여럿 나와 있긴 하지만 이 역시 영어 only에다가 알 수 없는 텍스트만 잔뜩 있어 복잡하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서 접근성이 떨어졌던 것 또한 사실이죠. 하지만 이제 플심에서는 이 커리어 모드를 도입하여 유저들에게 비행의 목적을 부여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었는데요. 물론 출시 직후에는 아스보답게 많은 버그들로 인해 즐기기 어려웠지만 최근 SU2 업데이트 이후 제가 찍먹해본 결과 어느 정도는 즐기기 쉬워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는 이 플심의 커리어 모드에 대해 가이드를 드리고 플심 커리어 모드를 시작하시는 많은 플린이 사장님들이 실수로 망하는 일이 없도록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비공식 루머에 의하면 7월 8일에 SU3 업데이트가 예상되고 LVFR의 A340도 추가될지 모른다고 하니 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커리어 모드에서는 비행에 필요한 각 라이선스 및 type rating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크레딧인데요. 이 크레딧, 현질 따윈 없는 플심이니 이 크레딧 관리는 허술하지 않겠어. 어딘가 분명 치트키나 트레이너가 있겠지. 게다가 싱글 게임이잖아 하시겠지만 실제로는 이 크레딧 플심 서버에 따로 관리된다고 합니다. 결국 이 크레딧을 벌어야 라이선스도 취득하고 회사도 설립하고 비행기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마 플심이 K게임의 매운맛을 봤다면 향후 가챠 비행기 lucky box 같은 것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반가워. 잘 부탁해.
맨 먼저 PPL, Private Pilot License, 자가용 조종 면장을 따야 합니다. 이걸 패스하고 나면 CPL, Commercial Pilot License를 따야 합니다. 이 CPL을 따야 누군가 태우고 대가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가용이냐 택시냐의 차이겠죠.
처음 비행학교를 입문할 때는 비행학교의 공항 위치는 가급적 미국 동부나 평지가 많은 큰 공항으로 하세요. 한국의 어느 시골 공항으로 했다가 출발하기도 전에 비행기가 뒤집어져서 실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중에 전세계 이동이 자유롭기 때문에 어느 공항을 하든 비행학교의 지역은 상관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회사도 없고 비행기도 없으니 그냥 건강한 몸 하나 믿고 피고용인이 되어 돈을 벌어야 합니다. 피고용인이 돼서 비행을 하면 알선업체 수수료가 장난이 아닌데요. 그래서 우리는 개인 회사를 설립하는 것이 지상 최대의 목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CPL을 따고 해야 할 미션들은 ferry flight입니다. 수리가 끝난 항공기들을 주인들에게 배달하는 임무인데요. 레벨 3에 CPL만 따면 바로 가능하니 이 비행으로 레벨 8까지 만들고 미션당 3에서 4천원씩 크레딧을 모아주세요. 그러다 보면 스카이다이빙 미션이 가능해집니다. 이 미션은 최하 4천에서 많게는 7천까지도 주기 때문에 이 미션을 몇 번 해서 크레딧을 35,000까지 모아줍시다. 하지만 25,000이 되면 관광 투어 회사를 설립하라는 안내를 받는데요. 여기서 회사를 덜컥 설립해버리면 돈을 벌기가 상당히 어려워지니 이 악물고 무시하시고 이후 35,000을 모아 카고라이트 소형 화물 회사를 설립해주세요. 첫 구매 비행기는 크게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세스나 172를 사서 배치를 하면 됩니다. 반면 관광회사를 시작한 후 소형 카고 회사를 추가로 설립하면 세스나를 제값을 주고 사야 합니다. 관광회사에서 사용하던 세스나 172는 카고 회사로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소형 화물 회사를 설립 후 세스나를 구매하시면 되고요. 세스나 관광회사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페이가 1만 초반인 반면 화물은 10만 정도로 거의 10배에 달합니다. 따라서 화물회사가 확실히 낫겠죠. 그럼 이제 프리랜서로서 본격적으로 화물 배달 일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 업로드할 영상들은 커리어 모드를 하는 데 있어서 수익성이 좋은 항공기들 선별하고 어떻게 비행해야 하는지, 아니 어떻게 딸깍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성장을 위한 tech tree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이제 바로 세스나 172 화물기로 미션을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맨 먼저 미션을 선택합니다. 미션을 선택할 때 고려할 점은 도착지 공항의 활주로 길이와 노면 상태입니다. 이렇게 EFB를 눌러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극초반에는 플심 자체에서 미션 수를 늘리기 위해 절차적 생성한 노근본 공항들도 지뢰처럼 포진해 있어서 이를 피해야 좋습니다. 절차적 생성공항이 헬기장 포함 약 4만 개가 있다고 하던데요. 초보 플심 유저이신 분들은 짧은 활주로에 long landing 후 활주로 밖 나무에 부딪혀 바로 회사를 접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요. 또한 인식하는 활주로가 달라서 분명 이게 활주로인데 잘못 내렸다고 평판을 감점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평판이 보수와 보험료의 관계가 있긴 하지만 대세의 영향은 적습니다. 하지만 기분은 더럽죠. 지들 설계 잘못을 유저한테 뒤집어 씌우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앞으로 마주할 억까들은 충분히 많기 때문에 우린 어떻게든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따라서 최소 활주로 길이가 2000피트 가까이는 되고 노면의 상태가 자갈이나 풀숲이 아닌 콘크리트, 아스팔트, bitumous로 표기되는 공항을 찾아줍시다. 이 정도 공항이면 그래도 활주로가 튼실한 근본 있는 공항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항 주변이 오픈된 지역을 찾아주는 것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생각 없이 공항을 선택했다가 다 와서 이런 공항이 보이면 스틱에 흐르는 땀을 닦아낼 물티슈가 필요해질 겁니다. 물론 전 피부가 건성이라 건성건성 착륙합니다. 비행을 시작하기에 앞서 Manage Aircraft에 들어가서 연료를 다 팔아주세요. 3천이 어딥니까? 항공기 이동료, 보험료, 무엇보다 우린 얼마 전까지 1, 2천을 벌기 위해 뒷자리 승객들의 잔소리를 들으며 비행을 했었습니다. 어려웠던 시절을 잊어선 안 되겠죠. 미션 시작 후 외부 점검인데요. 바로 Alt N을 눌러 skip해 줍시다. 조종석에 들어와서는 EFB를 열고 flight plan에서 크루즈 고도에 10을 넣고 시작하도록 하죠. 바로 send하여 ATC와 avionics에 보내면 됩니다. 이 미친 플심 ATC는 최대 순항고도 14,000피트인 세스나를 가끔 3만 피트까지도 보내버리는 기행을 저지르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집어넣어 주고요. 물론 이 미친 플심 ATC는 이렇게 넣더라도 반영 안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그럴 땐 Request Altitude Decrease를 해야 합니다. MFD를 켜줍시다. 여기 하단에 버튼이 있습니다. 이제 연료를 보충해야겠죠. 아까 연료를 다 엿바꿔 먹었기 때문에 연료가 없어요.
없어요.
컨트롤로 들어가서 키보드에서 add를 검색해 줍니다. 여기 add fuel quantity에 키를 매핑해 줍니다. 저는 F9를 해놓았습니다. 처음 한 번만 해두고 나면 계속 적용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F9를 누르면 이렇게 연료가 채워지죠. 이 비행기는 연료를 채울 때 엔진이 꺼지기 때문에 연료를 채운 후 다시 컨트롤 1을 눌러 엔진을 켜줍시다. 이렇게 기름값 횡령이 가능해집니다. 나중에 큰 비행기로 갈수록 이 비용은 높아지기 때문에 이러한 기름값 삥땅하는 방법은 꼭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RTN을 눌러 skip하여 이륙 화면으로 갑니다. 감점을 피하기 위해서는 항상 ATC와 교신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가끔 ATC가 반응 없이 clear를 안 줄 때가 있는데 그냥 개무시하고 이륙하시면 됩니다. 지금이 딱 그 상황이네요. RTN을 해서 넘어오셨다면 flap이 이미 takeoff position으로 되어 있으니 그냥 이륙합시다. 활주로 정렬 후 heading bug를 set해 주시고 도달할 고도를 이렇게 입력해 줍시다. 저는 4000 입력하겠습니다. 고도에 관해 잠시 말씀드리면 EFB에는 최소 순항 고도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갈 전체 루트가 보이도록 범위를 조정하시고 하단의 map 옵션에서 terrain 모드를 변경해 봅시다. Topology와 Relative 두 개의 모드를 비교해 보죠. Topology는 산과 같은 장애물들의 절대 고도를 보여주고 Relative는 우리 항공기와 비교한 상대 고도를 보여줍니다. 대충 topology로 보니 약 경로상에 3000에서 6000 사이 정도의 산지가 있습니다. Relative로 보니 경로상에서 대부분 시뻘겋죠. 이렇게 빨간색은 현재 항공기 고도보다 100피트 낮거나 더 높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최소한 상승은 적게 하되 경로상 장애물이 없는 고도를 택해야 합니다. 일단 4000을 선택했으니 4000까지 가보고 다시 확인해서 고도를 변경하도록 하죠.
그럼 이륙해줍니다. Full power. 세스나는 flap 10, 그러니까 하나 내린 상태에서 55가 이륙 속도입니다. Centerline을 최대한 맞추면서 자, 55에서 이륙. 피치는 12.5, 그럼 약 700에서 800 FPM으로 상승, 속도가 줄어들면 pitch down 7.5도. 속도도 증속이 되고요. 증속됨과 동시에 이제 flap을 올려줍니다. 속도가 올라가고 자세가 안정되어 있다 판단되면 오토파일럿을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선 오토파일럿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안정된 상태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VS를 눌러주고 상승 속도를 정해줍시다. 세스나는 대략 500에서 700 FPM이 적당합니다.
913 is type Cessna Skyhawk, 1 mile southwest of Okayama, 1,100 feet. Request flight following.
그 다음 heading bug를 옮겨서 우리가 갈 경로가 표시된 보라색 GPS 라인을 지나가도록 해봅시다.
39 Sierra 13.
그리고 heading을 누르게 되면 항공기가 heading에서 정한 방향으로 턴하게 됩니다. 그리고 NAV를 눌러주면 PFD 상단 FME 영역에 하얀색으로 GPS라는 글자가 생깁니다. 이건 heading을 따라가다가 GPS 라인을 만나면 GPS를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예약입니다. 속도를 꾸준히 보면서 FPM도 조정해주세요. 지금 봐야 할 건 이제 너무 빠른 상승으로 속도를 잃어버리는 실속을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속도가 차분히 증속되고 있으니 걱정 말고 MFD의 지도를 다시 보죠. 우리가 상승함에 따라 빨간색 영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빨간색은 우리 항공기의 고도 대비 마이너스 100피트에서 고도보다 높은 영역, 노란색은 우리보다 고도가 1000피트 낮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영역과 노란색 영역은 피해야 합니다. 커리어 모드에서는 보유 항공기의 내구도를 측정합니다. 따라서 엔진 출력이 노란색 범위로 가는 것을 최대한 조심해야 합니다. 상승 때 full power를 제외하고는 항상 green 안에 들어오도록 관리해주세요. 레벨 유지 때는 출력 감속 90에서 110노트 사이 유지하시면 적당합니다. 지금까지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EFB에 크루즈 고도 10을 넣고 send, 연료 넣고 엔진 재시동, 활주로에 들어와서 정렬한 후 heading bug set 및 순항고도 선택, full power 및 55노트에서 이륙, 처음엔 12.5도 피치로 뒤에는 7.5도 피치로 700에서 800 fpm 상승 유지, 속도를 보면서 flap up, 자세가 안정화되었다면 오토파일럿, heading bug를 GPS 경로상으로 가도록 세팅, VS를 눌러 상승. 이제 이 상태로 보니 경로상에 아직 노란색과 빨간색이 보입니다. 그럼 5000피트로 더 상승해보죠. 5000피트로 변경하고 다시 VS를 눌러줍니다.
FPM은 약 500 FPM, 기다리기 지루하니 가속합시다. 시뮬레이션 가속은 컨트롤에서 sim rate로 검색하면 나오는데요. Decrease, Increase 두 개를 찾아서 각각 단축키를 정해주세요. 하지만 플심에는 현재 sim rate를 표시해주지 않기 때문에 따로 sim rate를 EFB에 표시해주는 add-on을 받아서 커뮤니티 폴더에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링크는 영상 하단에 걸어두었으니 참조해주세요. 5000피트로 올라오니 경로상에 빨간색과 노란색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이 정도 고도로 가면 되겠군요. 다시 sim rate를 써서 가속해주면 되는데 16배까지 가면 항공기의 요동이 심해지니 적당히 조절해서 쓰시면 됩니다. 8배와 16배에선 교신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 이 역시 ATC missing으로 감점이 되니 주의하시고요. 이게 싫으시면 그냥 플랜을 취소하시면 됩니다. 도착공항 근처 가서 다시 교신하고 landing 허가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도착공항의 활주로 접근을 설정합시다. MFD F-lock 버튼을 누르고 Select Approach를 선택합니다. 배속 중이라 흔들리니 Shift 2를 누르면 MFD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빠른 접근은 Visual Approach입니다. 도착 활주로인 런웨이 27의 Visual 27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은 Straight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럼 도착 활주로의 직진 경로로 벡터가 그려집니다. 그 다음 Activate 선택하세요. Visual Approach는 장애물에 대한 clearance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접근 중에 눈으로 잘 보고 장애물을 피해서 접근해야 합니다. 경로가 그려졌고요. TOD, 즉 Top of Descent가 저 멀리 보이네요. 여기서부터 하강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얼마나 하강해야 하나? Final이 856피트니까 1000피트까지 하강하면 대략 그때부터는 오토파일럿을 풀고 매뉴얼로 착륙할 수 있겠죠. 1000피트를 넣어줍시다. 그 다음 VNV를 눌러주면 VPAS가 장입이 되었습니다. 이걸 arm되었다고 표현합니다. 항상 지금 고도보다 낮게 설정을 해줘야 VNV가 arm이 됩니다. 이제 다시 가속하며 공항에 다다르길 기다립니다. 이걸 손으로 계속 비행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하죠? TOD에 다다르자 VPAS가 green으로 바뀌면서 하강을 시작하죠. 속도를 줄여주고 지켜봅시다. 이제 공항에 도착하는 것을 ATC로 알려야 합니다. 옆에 ATC가 뜨면 계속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공항 접근은 접근대로 진행해야 하고 ATC는 ATC대로 landing 허가까지 받아야 합니다. 수평 방향은 GPS를 따라, 수직 방향은 VPAS를 따라 항공기는 활주로에 잘 접근하고 있습니다. 가끔 제멋대로 flap을 항공기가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버그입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세스나 172 기준 flap speed는 110노트 이하에서 10, 85노트 이하에서는 flap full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landing 허가 받았고요. 활주로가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가끔 활주로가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착륙할 수 있겠다 싶을 때 오토파일럿을 풀어줍니다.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그리고 landing하시고 감속. 여기서 또 활주로인데 택시에 허가 없이 들어갔다고 감점 주죠. 개웃깁니다. 이러면 바로 R10을 누를 수 있습니다. 감점 받고 skip하죠. Parking에 들어와서 다음 비행에 팔아먹을 연료를 보충합시다. 그럼 엔진이 꺼지면서 바로 종료가 됩니다. 이륙 전, 착륙 전 모든 과정을 skip했지만 전체 비행은 skip하지 않았으니 no skip으로 인정됩니다. 보수 역시 no skip으로 9만을 받았네요. 경로상 비행만 skip하지 않으면 no skip 보너스를 받으니 이 점 기억하시고 몇 천씩 받다가 한 번에 18만을 벌었으니 개꿀이죠. 지금까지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순항 시 경로상 장애물을 확인하여 고도 조정. Probe 버튼을 눌러 도착공항의 활주로 approach를 설정, Visual Straight 선택, TOD를 확인하고 도착공항의 final 고도를 확인 후 해당 고도로 고도를 입력, VNAV 버튼을 눌러줍니다. 심 가속하여 도착공항 근처로 와서 하강을 확인합니다. 출력을 감속하고요. ATC를 교신하여 landing clear를 받죠. 110노트 이하에서 flap 10, 85노트 이하에서 flap full, landing 후 감속하고 parking spot 도달 후 연료 보충하고 미션 종료. 자, 첫 세스나 170 오너로서 비행을 축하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시러스 비전젯 G2로 찾아뵙겠습니다. 비전젯 G2로 하시는 승객 미션은 45분 내지 1시간 비행에 대략 20만 크레딧을 획득 가능합니다. 대략 시간 대비 세스나 172의 2배 정도 되겠네요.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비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